하락 추세를 뚫지 못하고 하락하다가 추세를 바꾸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거래량이 기대한 것보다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. 앞으로 대량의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시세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바닥을 한번 찍고 다시 저점을 확인한 뒤에 거래량을 발생시키며 추세를 바꿨습니다. 알에스아이 침체 구간까지 확인되었으니 매수 타이밍이었습니다. 그 후 다시 대량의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장기 이평선을 터치하고 내려오는 윗꼬리 캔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매집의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시점에서 발견하지 못했지만 오늘 장기 이평선을 윗꼬리가 아닌 양봉으로 뚫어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타점을 짧게 잡는다면 장기 이평선 이탈 시 손절로 잡고 스윙으로 길게 간다면 추세선 하방까지 분할 매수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단타로 들어가려고 애썼던 종목입니다. 결과적으로 매수하지는 못했지만 일봉의 차트가 이뻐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놨습니다. 오랜만에 대량의 거래량이 발생했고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 갭으로 올려버렸습니다. 힘있게 추세를 바꿔준 모양인 만큼 큰 손이 들어온 걸로 판단됩니다. 하락의 추세를 박스권으로 이쁘게 다져놓고 그 박스권을 대량의 거래량으로 뚫어버렸습니다. 만 천 원 부근까지 분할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큰 힘으로 차트를 올린 만큼 쉽게 이탈시키지는 않을 듯 합니다. 만약 이탈시킨다면 대량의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는 한 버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